런지는 펜싱의 공격 기술에서 유래한 운동입니다. 지난 시간에 했던 스플릿 스쿼트와 비슷하지만 발이 땅에서 떨어지고 체중의 이동이 있다는 게 큰 차이점입니다. 발을 뻗는 방향에 따라 forward lunge, backward lunge, side lunge, walking lunge 등 종류가 다양합니다. 런지는 한 다리 운동인데다가 체중의 이동까지 있기 때문에 실제 스포츠 동작과 유사한 기능적인 운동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처음에는 구분 동작으로 나눠서 연습하는 것이 좋습니다. 발을 어깨 너비로 벌린 채 손은 골반 옆에 둡니다. 한쪽 발을 앞으로 내밀어서 발의 앞뒤 간격을 스플릿 스쿼트와 똑같이 벌려줍니다. 스플릿 스쿼트처럼 살짝 상체를 앞으로 숙이면서 수직 밑으로 앉습니다. 발 뒤꿈치로 땅을 앞으로 밀면서 원래 자리로 돌아옵니다. 반대발도 똑같이 반복하면 됩니다. 구분 동작이 익숙해지면 연속으로 부드럽게 이어서 동작을 하면 됩니다. 무릎이 너무 앞으로 나가서 발 앞쪽에 체중이 실리면 무릎을 다칠 수 있습니다. 무릎이 발끝보다 살짝 나가는 건 괜찮지만 발 뒤꿈치에 체중이 실려 있어야 합니다. 먼저 일어나고 그 다음에 발을 끌어당기는 분이 많은데 한 번에 힘차게 땅을 밀어내면서 뒤로 돌아와야 합니다. 발이 좌우로 좁으면 균형을 잡기 어렵습니다. 발의 좌우 간격을 어깨 너비로 하거나 좀 더 넓게 하면 균형 잡기가 쉬워요. Backward lunge는 발을 뒤로 뻗으면서 앉았다가 일어납니다. 처음에는 발을 뒤로 보내는 게 어색할 수 있지만 익숙해지면 포워드 런지보다 더 쉽습니다. 무게중심이 앞뒤로 이동하는 포워드 런지와는 달리 backward lunge는 체중이 실린 발이 땅에 고정되어 있거든요. 발을 뒤로 뻗는 동시에 상체를 숙이며 앉습니다. 앞쪽 발로 지면을 밀면서 일어납니다. 이때 무게중심은 발 중심에 있어야 하고 발로 지면을 수직으로 밀면서 일어나야 합니다. 포워드 런지처럼 발부터 딛고 그 다음에 앉으면 뒤쪽 다리에 체중이 많이 실리게 됩니다. 상체를 숙이는 동시에 앉아주세요. 앞쪽 다리 운동이라서 뒷발에 체중이 실리지 않는 게 중요합니다. 맨몸으로 하는 게 쉽다면 덤벨을 들고 하면 됩니다. 팔은 수직으로 늘어뜨려서 덤벨이 발목 옆 정도에 위치하면 됩니다.